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11월 17일에 업로드된 이번주 데스티니의 소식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데스티니 소식 번역이 되게 빨리 올라와가지고 번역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리 봐도 이거 하루 이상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번 요약을 해봤습니다. 메모장을 켰어요. 자, 메모장을 켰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이번 주 자꾸만 번지 소식을 그래. 너무 오랫동안 저게 돼가지고. 아무튼 데스티니 소식 관련된 내용입니다. 별로 볼 거 없고요. 자, 이제 소원의 시즌 티저가 올라왔습니다. 정말 짧은 티저고 10초짜리 티저거든. 볼 게 없어요. 예, 그냥 그 트레일러 빨리 <laughs> 갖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10초짜리니까 원래 이제 트레일러는 거의 1분짜리잖아. 그걸 빨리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티저는 필요 없다니까. <laughs> 근데 아시다시피 다음 시즌 트레일러는 얘들이 이제 예전에는 좀 더 빨리 내놨었는데 언제부터인지 솔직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언제부터인지 그 12시나 아니면은 나오는 시간 있죠. 리셋 시간 딱 그때 이제 보여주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마 12시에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때 제대로 된 저거를 트레일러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래곤 브레스 용트림이 아니고 이제 아마 용의 숨결이겠죠? 이거 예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 아무튼 봅시다. 이것에 대한 내용이고, 드래곤 브레스가 시즌 패스 경이, 그러니까 이게 그 퀘스트 경이가 아니라 시즌 패스 경이로 나온다는 소리예요. 이건 데스티니 1에 있었던 무기입니다. 한번 리뉴얼을 거친 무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최근에 나온 데스티니 1 때의 모습하고 여기 모습하고 좀 많이 달라. 데스티니 1 때의 모습을 살짝 알려드리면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냥 탄을 쏘잖아. 쏘면은 폭발을 해요. 그럼 거기에 이제 태양수류탄 있죠? 우리가 아는 태양수류탄, 그게 일정 시간 있었어. 그래서 아무도 안 썼습니다. 뭐 초반에는 썼지만은 이제 애들이 태양수류탄 하면 밀려나잖아, 보스도. 그래가지고 안 썼단 말이야. 근데 이제 리뉴얼 되고 나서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착탄을 해. 터져져. 그러면 옆에 불바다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펙트도 좀 달라. 불타는 이펙트도 진짜 다릅니다. 막 태양수류탄처럼 그렇게 나는 게 아니고 달라요. 비슷한 이펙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바뀌었어. 근데 이제 데스티니 2에서는 전혀 다릅니다. 여기 이제 있어요. 자, Burn the World라고 합니다. 뭐 이거는 뭐 한국어 나중에 번역 나오면 보시면 되고요. 연료 스택이 있는 걸로 보이고요. 연료 스택이 총 5stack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걸 발사하면, 탄을 발사하면 이 스택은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탄 발사할 때의 연료 스택에 따라 탄에 무엇인가 결정되는 거야. 근데 요 밑에 나와 있죠. 탄환은 적에게 박히고 소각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연료를 방출해 웅덩이를 만들고 그 안에 있는 적들에게도 소각 피해를 입힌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웅덩이를 만드는 무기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약간 웅덩이 같이 생긴 거 있잖아. 뭐 그런 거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건 아니야. 여기 나오는 대로 생각을 하면. 그래서 발사 전에 스택이 많을수록, 방금 전에 연료 스택이 5stack까지 있다고 했죠. 스택이 많을수록 폭발 이후에 더 많은 불을 퍼뜨린다고 해요. 아마 웅덩이를 더 많이 퍼뜨린다는 소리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원래 여러분 경이는 두 가지의 특성이 있어요. 옛날 무기를 제외하면 전부 다 두 개가 있어. 옛날 무기에도 두 개가 있는 게 있는데 한 개만 있는 것도 있죠. 자, 그래서 두 번째는 근처에서 점화가 일어나면, 그러니까 태양 점화를 말하는 거예요. 용의 숨결 연료 스택이 2stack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빨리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점화가 일어나면 태양 점화를 말하는 거예요. 스택이 5stack으로 가득 차면 무기가 자동으로 재장전된다 라는 특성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촉매제입니다. 촉매제를 완성하면 연료 스택이 더 빨리 쌓인다고 해요. 그러니까 원래 자동으로 쌓이는 게 더 빨리 쌓인다는 거겠죠. 무기로 적을 처치하면 적이 불의 요정을 생성함. 불의 요정 뭔지 알죠? 태양 그 있잖아. 태양에서 나오는 그 특수한 <clears throat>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뀌고 데스티니 1하고는 완전 달라가지고 많이 사용될 듯 보입니다. 특히 이제 보스한테는 얼마나 데미지를 입힐지 모르겠는데 적들을 빨리 그 광역 피해 아니면은 이제 지속 피해잖아요. 어쨌든 지속 피해가 되니까 적들을 광역으로 삭제하는데, 아니면 입구를 막아두던가, 입구에서 나오면 죽을 거 아니야. 불타는 걸로. 그런 걸로 많이 쓰일 듯 보입니다. 자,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원의 시즌의 경제 변경 미리 보기 해가지고 예전에 데스티니 소식에서 나왔던 내용이에요. 전부 내용을 짧게 얘기해 줬습니다. 전설 조각이 쓰이지 않게 됩니다. 점점 점진적으로. 근데 소원의 시즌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고 점차적으로 삭제해서 완벽하게 삭제가 된다. 이거는 예전에 데스티니 소식에 나왔어요. 완전히 없어지는 거는 이제 다음 확장팩일 겁니다. 아마 나도 기억은 잘 안 납니다. 총제작자도 제조사 무기 집중과 다른 무기 집중도 선보일 거예요. 이거는 아시다시피 제조사 무기 집중하고 또 이제 특별한 무슨 무기 집중이 딱 있어요. 그거를 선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확장팩이 되면은 점점 그 새로운 제조사, 뭐 카소이드도 나올 수 있고 나디르도 제작사인가? 뭐 아무튼 그것도 나올 수도 있겠죠. 제작사라면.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스트 개조 부품의 코스트가 하락해가지고 이제 뭐 방어구 집중 그런 거나 그런 게 전부 다 코스트 하락돼서 경험치 개조 부품하고 같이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경험치 개조 부품도 좀 코스트를 낮춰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미강치랑. 자, 아무튼 모두 지난 데스티니 소식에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잊혀진 구역의 변경점입니다. 여기서 이제 잊혀진 구역의 변경점이 나왔는데 이게 좀 괜찮아요. 자, 봅시다. 잊혀진 구역이 이제 다음 시즌부터 그냥 잊혀진 구역이 일반 잊혀진 구역도 마찬가지고 뭐 전설 마스터에서도 이제 총제작자 engram이 나온다고 했잖아. 그거는 당연히 있는 거고 일부 무기도 이제 전설 및 마스터에서 드랍이 된다는 소리예요. 자, 전설은 70% 확률로, 그러니까 용사를 모두 잡았다고 그냥 플래티넘을 받았을 때 전설 70% 확률, 마스터는 100% 확률로 해당 무기를 획득 가능하고 마스터 난이도 획득했을 때 3, 4열의 추가 특성이 붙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4일에 걸쳐서 무기가 로테이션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월드 드랍 무기예요, 전부. 1일은 녹수영속, 뭐 오랜 신뢰, 마실리온 요렇게 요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말하는 건 좀 귀찮아가지고. 자, 2일에는 요렇게 4개, 3일에는 요렇게 4개, 4일에는 요렇게 4개입니다. 이게 전부 다 월드 드랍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리고 매일 로테이션 되는 거야. 1, 2, 3, 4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잊혀진 구역 로테이션처럼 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4일에 한 번씩 로테이션이니까 그렇게 알아두면 돼요. 그러니까 오늘 요게 나왔으면 다음날 입구에선 요게 나온다는 소리가 돼요. 자, 이 무기는 world drop pool에도 포함돼. 이거 다 월드 드랍 무기 풀이죠. 그러니까 월드 드랍은 데뷔 이후 시즌에는, 그러니까 데뷔해서 이후 시즌에는 전설 마스터 잊혀진 구역 보상이 들어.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저번 시즌에 있던 거, 그럼 처음 나왔으니까 저번 시즌에 있던 것만 뿐만이 아니라 또 이전에 있던 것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후 시즌에는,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 시즌에, 그러니까 소원의 시즌에 111이라는 무기 나왔어. 그러면 이제 다음 확장팩 때가 다음 시즌이잖아. 그 다음 시즌 때는 그 111이라는 무기가 전설 마스터 잊혀진 구역 보상에 들어가. 그리고 한 번 더 지나면은 이제 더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집중에 들어가는 거예요. 제조사 집중이나 뭐 그런 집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총제작자 집중에 들어가면 world drop pool에서는 아예 사라지는 거지. 집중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드랍에도 나오고 이거에도 들어가면 되잖아. 뭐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희한한 애들이에요. 자, 더 많은 의식 engram. 자, 밑에 보면은 이제 더 많은 의식 engram 해가지고 이렇게 내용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은 전설 조각이 이제 계속해서 사용이 사라지잖아. 다음 시즌에는 이제 사용처가 줄어들고, 줄어드는 게 아니라 거의 없어질 거예요. 집중에 더 많은 engram이 사용이 되죠. 그래서 의식 engram은 더 많이 획득할 수 있게 변경됐습니다. 여러분들 마녀의 시즌에서도 요런 패치는 한번 있었죠. engram을 더 많이 획득할 수 있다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 engram 소모량을 보면은 더 많이 줘야 돼요. 자, 그래서 집중 비용의 변화는 이번 저번에 데스티니 소식에 있었던 내용인데 그냥 한번 쭉 훑어보세요. 간단하게 engram만 보시면 됩니다. 미광치도 많이 들긴 하는데 요렇게 많이 들어요. 근데 그만큼 더 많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엄청 많이 나오지 않으면은 요것도 되게 많이 드니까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자, 탑 상인의 engram이 시즌이 지나면 초기화되는데 이건 제가 매 시즌 마무리했을 때 다음 시즌 준비하라 준비하는 영상에서 항상 얘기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 안 없어지는 것 같은데 막 이런 소리 하는데 그냥 번지에서 얘기하는 거잖아. <laughs> 이게 맞는 거지 여러분, 그지? 탑의 상인 모두를 말합니다. 시즌이 지나면 초기화 됩니다. 근데 이거 하나 더 써야겠다. 헬름 상인의 engram은 시즌 지나도 안 사라짐. 요것도 추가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번지재단에 관련된 내용. 지난번에 낙하산 부대 감정 표현을 사가지고 이제 번지재단에서 이제 지원을 했잖아요. 그런 거 같은 내용이고, 낙하산 부대 감정 표현은 22시즌 끝날 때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시즌 끝날 때까지. 자, 이번 주 강철 깃발 마지막입니다. 11월 22일 오전 2시까지 진행되고요. 이번 주에 리셋 일이야. 몰라, 패치가 있으면 되겠지만은, 어차피 다다음 주에 다음 시즌인데 패치는 없겠지. 이번 주에도 없었으니까. 자, 그리고 다음 시즌은 강철 깃발, 새로운 강철 깃발 곡물 모드가 출시됩니다. 요것도 지난번 데스티니 소식에서 알려주셨던 거예요. 자, 다음 시즌에 빠지는 무기는 어둠의 결정자 자동소총. 이거 PVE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면 볼트샷이 붙어가지고 군노라의 도끼 납탄 산탄총까지 이제 다음 시즌에 빠지고요. 그러니까 요거 구해두세요. 군노라의 도끼는 이제 PVP에서 쓰려면은 파밍하셔도 됩니다. 복귀하는 무기는 리스 유랑자 산탄총 다시 돌아오고요. 신규 무기 고위력 초월 속성 자동 소총인데 요거는 예전에 아마 이름이 나왔을 겁니다. 요 이름은 요거래요. 요 자동 소총이 나온다고 합니다. 고위력이니까 고위력 좋아하는 사람만 쓰겠네. <laughs> 자, 그리고 다음 시즌 신규 던전은 12월 2일 오전 2시부터 시작됩니다. 예, 있죠? 예, 오전 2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토요일이죠. 우리한테는 토요일이고 오전 2시부터 시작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laughs> 그 다음에 프라임 게이밍 보상이에요. 이번 달 프라임 게이밍 보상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항상 얘기지만 아마존 프라임 유료, 프라임 게이밍 유료 서비스 이용하는 사람이어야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보상은 장난감말 감정 표현이랑 순다리씨 실험 우주선, 그 다음에 고귀한 군마 참새, 그 다음에 프라임 독점 안료라고 합니다. 요거 이름 안 나왔는데 어차피 받으면 알 수 있겠지. 근데 프라임 독점 안료라고만 나와 있어. 이름이 프라임 독점 안료는 아닐 거예요. 아무튼 요렇게 얻을 수 있다. 유료 서비스 사용하고 있어야 돼요, 님들아. 자, 그 다음에 여기 시즌 끝입니다. 마녀의 시즌은 11월 29일 오전 2시에 종료돼요. 그렇다고 말하고 있지만 패치가 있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28일 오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더 빨리 할 수도 있어. 지금 그 패치가 항상 오후 10시, 오후 10시에 시작해서 그 다음에 서버 다운은 11시 한 15분 정도? 아니면 뭐 45분 정도에 가능하고, 15분, 요즘에는 15분 정도에 시작해서 다음날 이제 2일에 리셋 시간이죠. 다음날 2일이 아니고 2시에, 오전 2시죠. 새벽. 그때 되기 때문에 28일 한 11시까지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전에 모든 상위로부터 engram을 사용하십시오. 강철 깃발은 이번 주 끝이지. 이번 주 놓치면 아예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알려진 문제사항입니다. 자, 이게 단체 감정 표현 요런 게 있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이거 영문으로 검색해도 안 나와. 무슨 감정 표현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떤 감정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단체 감정 표현에서 상호작용 텍스트가 누락됐다고 합니다. 다중 처치가 많이 발생하면 버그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번 주 명화나 뭐 그런 거고. 자, 마지막 여기에 있는 중요한 내용. 추수감사절 연휴로 인해 다음 주에 엄청 많은 소원의 시즌 미리 보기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에 엄청 많고 다다음 주에는 쉰다는 소리죠. 오케이? <laughs> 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쭉 살펴봤고, 이번에는 중요한 내용이 좀 있었죠. <clears throat> 여러 내용이 있었지만은 저는 뭐 드래곤 브레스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기대하고 있어가지고, 요놈이 이제 시즌 패스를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즌을 구매하지 않았더라도 레벨업을 열심히 한다면 얻을 수 있다는 소리가 됩니다. 그거 꼭 알아두시면 좋고요. 아무튼 이번 번지 소식, 아니 데스티니 소식은 <laughs> 자꾸 번지 소식이래. 이게 입에 익어서 그래. 데스티니 소식은 여기까지 할 거고, 다음 주에 다시 봅시다, 여러분. 바이바이.